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옥에 갇혀 매여 있는 바울이 형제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말을 계속 하더라도 자신에게는 수고로움이 되지 않으며 형제들에게는 안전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형제들에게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하며 몸을 상해하는 일, 즉 손 할례를 삼가하도록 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 의식적인 행위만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형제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은 우리가 곧 할례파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간 큰 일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은 큰 일입니다. 바울이 육체를 신뢰할 것 같으면 자신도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자신은 더욱 그렇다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바울이 말하는 것은 유대주의자들의 생각과 그들의 주장에 반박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 자신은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울이 육체에 신뢰할 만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 것입니다. 자신은 율법의 규례에 따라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여 하나님의 선민의 백성인 이스라엘 족속이자 베냐민 지파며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었고 열심으로는 구회를 박해하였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 율법의 규정으로서는 완벽해요. 다 갖추었어요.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어요. 완벽하잖아요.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버렸다. 왜 그러죠? 이 모든 것들이 자기가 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요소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자기가 의에 이룰 수 있는 요소가 있다면 아마 선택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의에 이룰 수 있는 그 요소 될 만한 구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이걸 지닐 필요가 없잖아요. 다 버려. 다 버렸어요. 뭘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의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의를, 의를 얻을 수 있으면은 다 챙기겠죠. 근데 의를 얻을 수 없으니까 다 버려버린 거예요. 여러분도 잘 알아요. 뭐라고 했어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다. 근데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의가 없다. 없어. 그래서 다 버려. 이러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은 큰 일이 구원이었다라는 거예요. 구원. 그렇습니다. 바울이 구원의 확신에 붙잡힌 후로는 무엇이든지 자신에게 유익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다 해로 여겨. 자신의 육체의 것들로 자랑할 것이 많지만 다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가 붙잡은 큰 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을 해로 여겼던 것이죠. 다시 말해서 바울은 예수님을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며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가면서 무엇을 얻었다라고 바울 자신이 지금 고백하고 있나요? 예수님. 딴 건 다 잃어버렸지만, 버렸지만 바울이 딱 붙잡고 얻은 것은 예수님이에요.
그게 바로 의예요. 율법에서 줄 수 없는 거죠. 아무리 율법을 드러내고 그것을 지키고 그걸 나타난다고 해도 예수님을 믿어 얻을 수 있는 의는 없었다. 그래서 율법을 아무리 철두철미하게 지키고 행하더라도 그 의식을 드러낸다고 해도 구원받을, 구원을 받을 만한 의가 있다 없다? 없다. 그걸 여러분들이 알아요. 그래서 뭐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어 당연히 없죠. 그러나 성경에서 얘기하는 모든 가르침을 지키지 말라는 뜻이 아니다. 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의. 그 의를 얻을 수 있는 율법은 없다. 즉 율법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를 얻을 수 있다. 그것만 믿으면 돼요. 그러면은 의를 얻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꼭 여러분 그 점을 오늘 이 시간에 절대적으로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 버리고 누굴 얻었어요? 예수, 예수. 이러한 고백은 바울의 생활 자체에 있어서 과거와 현재가 현저하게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지난날의 과거 생활과 예수님을 알고 난 후에 현재 생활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바뀐 거예요. 바울이 지난날의 모든 것을 버리면서 무엇을 또 확인하려고 했는가요? 바울 자신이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가 붙잡은 큰 일, 바로 그것을 확인하려고 하는데 그게 뭐예요? 자신의 율법 행위가 아닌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의, 의, 의. 즉 마지막 날 심판대 앞에 서서 얻는 구원이었습니다. 이것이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닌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였다. 바울이 배설물로 여기며 또 달려간 큰 일로 무엇을 또 저가 알려고 했나요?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권능을 생활 가운데서 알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여 예수님의 영광, 영광을 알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예수님이 생활 속에서 역사하는 능력을 알면서 고난에 참여함으로써 받게 되는 영광에 참여하고자 했기 때문이다. 이것은 바울 자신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장사시키며 부활의 생명으로 자신의 몸에 이것을 나타내고자 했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이 생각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기 위한 것입니다. 즉 죽으심을 본받아 예수님께, 예수님과 함께 영광의 부활에 참여하게 됨을 보여주는 거예요. 왜 그런 거야? 바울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 말하는 말 때문입니다. 바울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은 큰 일에 소망하는 것을 온전히 잡기 위하여 그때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달려가는 거예요. 이는 바울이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간 큰 일. 두 번째, 낮추어가며 추구한 큰 일. 바울이 율법의 요구대로 할례로 인한 의를 얻는다면 율법의 행위를 따랐을 것입니다. 즉 율법이 요구대로 자신의 몸에 상해를 가하면서 할례 행위의 의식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따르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바울의 의는 어떤 행위의 의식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었다라고 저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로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가게 된 큰 일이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본체가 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동등됨을 취하거나 여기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형상, 그 지위를 낮추고 종의 형체를 입으셨습니다. 죄인인 인간의 형체를 덧 입으신 것입니다. 즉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인 사람들과 같은 형체와 같이 몸으로 오신 것입니다. 몸이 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예수님의 모든 것을 버려가며 낮추어가며 추구한 큰 일은 무엇 때문인가요? 죄악의 늪에 빠져 죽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뭐라고요? 죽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모든 것을 낮추어가며 추구한 큰 일이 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기 위하여 예수님이 추구했던 큰 일은 예수님 자신을 낮추어가며 죽기까지 복종하는 일이었습니다. 곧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죄악이 아닌 인류의 죄를 씻기기 위한 속죄를 위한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이 낮추어가며 추구한 큰 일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온 인류는 예수님께서 낮추어가며 추구한 큰 일의 십자가의 속죄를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혈통이나 육정으로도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녀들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낮추어가며 추구한 큰 일이 오직 인류의 죄를 씻기 위한 십자가의 죽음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을 낮추어가며 추구한 큰 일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온 인류가 예수님께 나와 영접해드리고 믿어 드러내고 자기 드러내는 자가 온 인류의 삼분의 일이 사람들이 다가와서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결과를 낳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낮추어가며 달려와 이룬 큰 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짊어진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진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을 낮추어가며 달려가 추구한 큰 일인 것입니다. 곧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어가며 추구한 이 일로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아야 할 큰 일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은 큰 일은 무엇이라고요? 의였습니다. 이 의는 외적인 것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의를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끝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은 큰 일을 성취하기 위하여 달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자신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의의 면류관이 저에게 어떻게 됐다고요? 준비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추구한 큰 일을 위하여 자신을 낮추어가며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온 인류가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속죄 사건을 믿고 나와 의를 얻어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일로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나요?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옛 모습으로 모든 것을 버리고 지워버릴 수 있었을까요? 아마 그는 옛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면 자신을 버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쉽게 얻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지만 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을 뵙고 난 후로는 바울의 옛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다 버린 것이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들을 다 버린 거예요. 그것은 바울이 지니고 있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은 의, 의로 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배설물로 취급하겠어요? 버릴 수가 없지요. 자기가 붙잡은 그 의, 그 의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었다. 안 그러면 버릴 수가 없어요. 즉 의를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버렸고 달려갔기에 바울은 변할 수가 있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변하고 바꾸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아야 할 큰 일인 의를 향하여 오늘도 나왔지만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온전히 구원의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로 멈추면 안 돼요. 달려왔듯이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켰듯이 지켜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달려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세상은 어떤가요? 자신들에게 주어진 의로 인하여 너무나도 쉽게 여기고 생활들을 하는 경향이 얼마나 많습니까? 의를 얻은 것으로 끝나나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의에 의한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같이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의를 붙잡은 것처럼 이 의를 성취시켜 나가기 위해서 너무 힘들어요. 바뀌고 변화되고 달라져야 해요. 이것을 세상이 알았다면 지금의 세상은 훨씬 많이 바뀌었고 달라졌고 그 모습과 삶들이 바뀌었을 것입니다. 저도 바뀌었고 여러분도 바뀌었고 많은 사람이 바뀐 그 모습과 그 생활을 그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여러분의 생활을 보고 여러분의 행동을 보고 여러분의 본받아 하는 사람들이 아마 나왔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의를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육체의 것을 신뢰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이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것이 할례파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손으로 하는 할례가 아닌 마음으로 하는 할례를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의를 이룰 수 있는 거예요.
둘째로 무엇이든지 유익한 것은 해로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바울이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을 예수님을 위하여 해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예수님으로 인하여 해로 여길 수 있어야 의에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셋째로 모든 것을 해로 여겨야 합니다. 바울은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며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그 지식으로 가장 고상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든 안 것을 해로 여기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가치를 깨달을 때 의를 이룰 수 있습니다. 넷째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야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얻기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취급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얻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겨가야 진정한 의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최종적인 목표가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선악간에 각자 행한 대로 보상을 받으며 구원에 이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각자의 신앙생활이 최종적인 상벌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마치고 생명의 면류관을 기다리듯이 우리 모두는 달려갈 길을 마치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가 큰 일, 의를 이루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는 유대주의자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손에 할례를 하지 않는 마음의 할례를 하도록 했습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할례론 의에 이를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를 수 있다고 저는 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의를 이루기, 이루어가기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가 붙잡은 것을 성취하기 위하여 그가 달려왔듯이 달려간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가 온전히 구원으로 이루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가 붙잡은 의가 구원으로 심판대 앞에 이루어질 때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붙잡은 큰 일을 소망하는 대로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갈 최종적인 바로 표대를 향하여 우리가 달려갈 것은 표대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 그러므로 우리는 배설물로 여기며 달려간 큰 일, 구원받는 삶이 되시기를, 그것이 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